안녕하세요. Rev & Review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럭셔리 SUV의 기준을 다시 정의한 모델, 바로 2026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새 오토바이오그래피를 자세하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모델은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과연 어떤 점들이 이전 세대와 달라졌고 이 차가 왜 여전히 최상위 플래그십 SUV로 불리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2026 레인지로버는 브랜드 특유의 모던하고 절제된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세련되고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의 새로운 LED 주간 주행등은 더 얇고 정교해졌고 그릴은 최소한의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존재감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전체적인 이미지는 날카로운 공격성보다는 묵직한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발전했습니다. 측면부에서는 레인지로버만의 monolithic 실루엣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매끄럽게 처리된 도어, flush 도어 핸들, 그리고 22인치에서 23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휠 디자인이 차체의 볼륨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불필요한 캐릭터 라인을 배제하고 극도로 심플하게 정리된 바디는 단번에 이건 레인지로버다 라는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브랜드의 시그니처인 세로형 tail lamp를 발전시킨 형태로 꺼져 있을 때는 깔끔한 블랙 패널처럼 보이고 점등되면 선명하고 선이 정교한 LED 그래픽이 나타납니다. 특히 후면 전체를 가로지르는 라인의 비율이 좋아서 SUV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우아한 비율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레인지로버 새 오토바이오그래피에는 두 가지 powertrain이 제공됩니다. 기본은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으로 최고 출력은 약 530마력에서 615마력 사이로 조율됩니다. 이러한 출력은 플래그십 SUV의 무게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강력한 성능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 가속하는데 약 4.3에서 4.7초 정도로 스포츠카에 버금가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동화 흐름에 맞춰 새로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제공되며 순수 전기 모드 주행거리는 약 40에서 50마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심에서 전기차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주행 질감은 레인지로버다라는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최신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의 충격을 거의 완벽하게 흡수해주고 차체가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느낌을 제공합니다. 풍절음과 진동은 극단적으로 억제되어 있으며 실내는 마치 이동식 private 라운지처럼 조용합니다. 오프로드에서도 랜드로버의 지형 반응 시스템이 강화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모델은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감성 품질이 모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운전석에는 13.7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시인성과 그래픽 완성도가 매우 우수합니다. 센터에는 곡면 형태의 13에서 13.5인치 PB 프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반응 속도와 메뉴 구성도 매우 직관적입니다. 새 오토바이오그래피 trim에서는 semi aniline 가죽, 나무 메탈 조합의 프리미엄 소재, 부드러운 촉감의 스위치류 등 모든 부분이 최고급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1열과 2열 모두 마사지, 통풍, 열선 기능을 지원하며 뒷좌석에는 여유로운 legroom과 개인 컨트롤 패널, 그리고 고품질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를 떠올리게 하는 수준의 안락함이 특징입니다. 또한 실내 공기정화 시스템, 대형 panoramic roof, 그리고 3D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어 탑승자들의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정숙성, 편안함, 고급스러움 세 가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것이 바로 레인지로버 실내의 매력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6 레인지로버 새 오토바이오그래피의 글로벌 기준 예상 가격은 약 15만 달러에서 시작하여 옵션에 따라 19만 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Long wheelbase 모델, 고급 소재 패키지, rear executive seat 옵션 등을 선택하면 가격은 더 높아집니다. 이 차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소유하는 순간부터 삶의 레벨이 달라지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능, 존재감, 디자인, 실내 경험 all in one. 플래그십 SUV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어떤 차량을 리뷰했으면 좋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Rev & Review였습니다. 감사합니다.